은행에서 이것 하지 마세요. 모르고 했다간 경찰 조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3년 알아두어야 할 은행 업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뀐 내용을 모르면 은행에 방문했다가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시니어분들이 당황하지 않도록 바뀐 내용 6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니어분들은 은행 자주 방문하시나요? 요즘에는 온라인으로도 손쉽게 계좌를 만들고 입출금을 하는 등 모바일 뱅킹 서비스가 발전하여 집에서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은행을 직접 방문하는 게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집 근처 은행에 갔는데 대기 시간은 길고 마침내 기다려서 볼 일을 봤는데 나의 이런 행동이 문제가 되어 조사까지 받게 되는 상황이 오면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심지어 최근에 바뀐 내용도 있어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꼭 알아두어야 할 6가지 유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ATM 무통장 입출금 한도가 축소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카드나 통장 없이 계좌번호만으로 입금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100만 원이었는데요. 이제 50만 원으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리고 ATM을 통한 출금도 일일 300만 원 한도로 제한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바뀐 이유는 대면 범죄 보이스피싱이 증가했기 때문이라는데요. 출금 한도가 축소되면 보이스피싱 일당이 피해자의 돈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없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사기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지만 제한이 걸려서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실제로 보이스피싱이 최근 들어 많이 증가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아쉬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바뀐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두 번째, ATM 수수료 면제입니다. 돈을 입출금하려고 ATM에 갔는데 수수료가 1,000원에서 2,000원 나올 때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내기 아깝다는 생각이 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수수료 없이 평생 무료로 ATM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수료 면제 혜택인데요. 국민, 하나, 신한, 우리, 농협, 기업은행에서는 영업시간에만 ATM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있고요. 경남은행의 경우 영업시간이 끝나도 ATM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은행 업무가 점점 디지털로 전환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고령층들이 적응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해당 은행의 ATM을 자주 이용하시는 경우 수수료 면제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비대면 계좌 개설 시의 본인 확인이 강화됩니다. 예전에는 계좌를 만들고 싶으면 직접 은행에 찾아가서 신청해야 했는데요. 요즘에는 모바일 휴대폰으로도 손쉽게 계좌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존에는 신분증을 촬영해서 인증만 하면 비대면으로 쉽게 계좌를 개설할 수 있었는데요. 도용을 방지하기 위해 이 방식이 강화됩니다. 신분증이 진짜인지 확인할 수 있는 진위 확인 시스템이 도입되고요.
추가적으로 안면인식 시스템을 도입하여 더욱 강화한다고 합니다. 오픈뱅킹을 이용한 계좌를 만들 경우에는 가입 후 3일 동안 자금 이체가 차단되는데요. 미리 알아둔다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겠죠? 네 번째, 고액 현금을 인출할 시에 문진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은행 영업점에서 500만 원 이상의 고액 현금을 인출할 경우 문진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원래 기존에도 고액 현금을 인출할 때는 문진표를 작성해야 하는 건 동일했습니다. 다만 이제는 획일화된 문진표 대신 맞춤형 문진표를 작성하게 됩니다. 현금 인출의 목적이 무엇인지, 보이스피싱에 의해 현금을 인출하는 것은 아닌지, 60대 이상 고령층에게는 좀 더 자세한 확인을 진행하는 등 고객 특성별 맞춤형 문진표를 작성해야 합니다. 고액 현금 인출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인출 전에 이와 관련된 안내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인출 시에는 필요한 문진표를 작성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고액 현금을 거래할 경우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가 됩니다. 1,000만 원 이상의 금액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내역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되는데요. 예전에는 기준이 5천만 원이었다가 한 번 개정 후에는 2천만 원으로, 2019년 4월 이후부터는 1,000만 원으로 바뀌었는데요. 내가 내 돈을 입출금하겠다는데 왜 감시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자금 세탁 등의 방지를 이유로 의무 확인하도록 법이 정해져 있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해당 내역을 보니 의심이 된다 하는 경우에는 경찰, 검찰, 국세청 등 8개 기관의 정보가 제공되는데요. 그럴 경우 국세청에서 조사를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돈을 부정하게 사용했다고 판단되는 경우만 해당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돈을 입출금할 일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 미리 알아둬 당황하지 않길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은행 방문 예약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가끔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어서 은행에 방문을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하염없이 대기만 할 때 답답함 느껴보신 적 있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방문 예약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 방문 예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민, 하나, 신한, 우리, 농협, 기업은행 등 여러 은행에서 이용 가능한 서비스인데요. 원하는 영업점 위치와 날짜 및 시간을 골라 신청만 해놓으면 예약된 시간에 방문해 빠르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6가지 정보 대부분 보이스피싱과 연관되어 있는데요. 최근에는 택배 도착했으니 확인해라, 나 누구인데 급해서 돈 좀 보내달라는 등 분간하기 어려운 보이스피싱이 늘어나 정말 위험해졌습니다. 그만큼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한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여전히 국민들이 보이스피싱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지인들에게 공유함으로써 보이스피싱 사기 당하지 않도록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황금시니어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